아, 오늘 버스 타고 또 오늘도 버스 타고 출근하는 길입니다. 이거는 좀 고급스럽죠? 에어컨 나오는 겁니다. 에어컨도 나오고 칸막이도 비닐로 돼 있고 12페소예요. 어우, 추워. 에어컨 엄청 추운데. 저 승무원이 뭘 들고 있죠? 그 뭐지 저거? 내가 15페소 줬는데 잔돈을 안 주네. 12페소인데. 예, 막탄에도 지푸니가 없어지고 있어요. 이제 버스로 바뀌어. 맞아요. 지푸니가 많이 없어지고 좀 버스로 바뀌고 tricycle도 없어지고 해야 차가 좀 덜 밀리는데. 아, 에어컨 엄청 추워요. 네, 열심히 가고 있어요. 이거 코로나 환자가 없어지면서 많이 완화가 돼가지고 지금 뭐 사람들이 북적북적해요. 차도 밀리고. 저 앞에 거는 요거는 에어컨 없는 버스. 저거는 10페소. 요거는 에어컨 있는 거. 예. 요거는 12페소. Kuya, how much야? How much? 아, ako save more. Yes. 잔돈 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페소라고 그러네. 한 300원 돈 되는 거죠. 잔돈이 없다고 안 준다고 그러네요. 나보고 1페소 있냐고, 자기 잔돈 없다고. 이런. 오, 과속에 과속. 엄청 빨리 달려. 오. 예. 버스 정류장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이 버스는. 예. 그 전에 그 지푸니는 아무 데서나 그냥 막 손만 대면 세워주고 다 태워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딱 정류장이 있어서 정류장에서만 딱 내려주고 하는 거예요. 그나마 한 몇 년 사이에 많이 좋아진 거지. 어휴. 예, 차가 있어요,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버스 타고 출퇴근도 한번 해보고 해야, 예, 제가 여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예. 그 전에 한번 버스 한번 잘못 탔다가 휴대폰 놓고 내려가지고 혼났어요. 아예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 그냥 뭐 버스 안에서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얘기하고 나 혼자 떠들어도 뭐라고 하지 않고, 예, 막 목소리 들리시죠? 막 큰 소리로 통화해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따지는 사람도 없고. 예. 이게 몇 인승 버스냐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한 15인승 버스. 네, 그 안내 아저씨가 있죠. 안내양이 아니라 남자가 돈 받고 해주는 안내 아저씨. 우리 어렸을 때는 안내양 누나가 있었, 여기는 안내양 남자가 있. 제이파크 앞에 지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면 휘발유가 리터 보이시죠? 디젤이 리터당 35페소, 40 가솔린이. 그러면 1리터에 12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휘발유가. 한국은 요즘에 한 1500원 돈 하죠? 한국보다는 좀 싸죠. 세금이 싸니까. 최고의 번호가 이제 지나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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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 사람들이 이렇게 쭉 운전을 사납게 하네. 운전을 개떡같이 하는구만. 자식이 부드럽게 천천히 좀 하지. 그냥 그 브레이크 밟고 막 저 당구장. 이 오토바이 이어줘야 돼. 그래야지 안 밀리네. 뭐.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오케이, stop please. 어, sorry, sorry, ma'am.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힘드네요. 버스 타기 힘들다.